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오늘은 또 마다가스카르 섬에서 표본이 들어왔는데, 바로 아무래도 분위기가 우리나라나 동남아시아에 있는 매미하고는 좀 틀립니다. 확실히 자, 분위기가 틀립니다. 분위기 자체가. 그래서 이것이 바로 아프리카의 매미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한 종일까요? 조금 헷갈립니다. 한 종? 한 종이라고 하기에는 지금 이것들과 이것들과 이것들 약간 확실히 다르지 않습니까? 날개의 무늬라든가 가슴판, 가슴판을 한번 보십시오. 확실히 다르죠? 다른 종이 확실합니다. 설마 암수가 이렇게 차이가 나? 아니겠지, 이거는. 자, 한 종은 아닌 것 같고, 그러면 두 종이냐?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나비는 볼 때마다, 나비가 아니라 매미는 볼 때마다 약간 이렇게 헷갈리는 관계로 사실 잘 모르겠지만 하여간 한 종이 아닌 것은 확실합니다. 바로 이렇게 생긴 것이 바로 아프리카의 매미들입니다. 아프리카의 매미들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것을 자, 각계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매미는 다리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와일드로 판매할 예정입니다. 좀 은은한 모양을 갖고 있죠. 자, 자, 이렇게 완성됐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 판매를 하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같은 크기를 쭈르륵 놨는데도 색감에서도 좀 기름이 나왔나? 좀 차이가 나고요. 예, 좀 차이가 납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종이고 약간 좀 은은한 맛이 납니다. 날갯빛도 투명하고요. 얘들은 날개도 좀 약간 좀 색감이 있고요. 가슴도 틀리고 아마 한 두 종 이상, 두 종 이상인데 사실 정확하게 제가 동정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럼 기름 나와서 그런 거야. 새카만 것도 있네. 이건 아마 기름이 나온 것 같습니다. 같은 종인데. 자, 오늘은 마다가스카르의 매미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아프리카의 매미들은 이렇게 생겼군요. 특히 이것은 마다가스카르 섬의 매미들입니다. 재밌습니다. 곧 상품방에 올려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섬의 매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어, 나름, 나름 멋있는데? 음, 굿.